안녕하세요, 엑시입니다. 저희는 오늘 대만 출장 나와 있는데요. 저희 센터가 작년부터 홍콩, 인도네시아 지역을 시작으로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CIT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CIT 안에 에이라이프와의 미팅을 잘 끝내고 NDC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너무 대만이에요.
<laughs>
<laughs> 너무너무 대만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막 덥지 않고 뭔가 우려했던 것보다는 선선해서 다행입니다.
아무튼 다음 장소에서 만나요.
빠빠.
那真的，我还是要表达我们的欢迎之意哈，我们欢迎我们的。
그러면은 이 디지털 노마드들이 이걸 어떤 식으로 또 시너지를 맞춰줄 수 있을 것이냐를 계속해서 고민을 하고 계시다 그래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대만에 와서 便宜的，
7%.
네, 저희는 오늘 1일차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참 보람찬 하루였네요.
<laughs> 너무 힘겨워하고 있는 모습이 찍혀서
힘들었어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대화를 나누고 서로 생각을 나누면 이렇게 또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유익한 하루를 보냈고 내일은 또
더 유익한 하루가 될 예정이라서.
<laughs> 네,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타이완 출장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선생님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저희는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 기획과 관련해서 저희의 현지 파트너사 분들을 방문을 하고 그리고 후속 지원을 위한 파트너분들을 더 발굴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일정은 스파크랩 타이완에 방문을 할 건데요. 이번에 스파크랩 코리아의 김유진 대표님과 실무를 같이 operating 해주실 김하균 선임님도 함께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번에 스파크랩 타이완에 함께 방문을 해서 현지 프로그램을 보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획할 수 있는지를 논의를 할 예정이고요. 스파크랩 타이완의 포트폴리오 기업 두 곳과도 간담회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TTA 타이완 테크 아레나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곳은 TTA. 와, 공간이 너무 좋네요. 공간 자체가 되게 넓어서 자유롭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는 것 같아요.
Very inaccurate because you're just using your eyes.
So for some of the key accounts.
스파크랩 코리아와 타이완 그리고 JCCI가 3자 협약을 맺으려 합니다. 글로벌 진출에 희망이 있는 스타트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협약 체결로 3사가 모두 함께 노력하자는 의미를 담은 MOU입니다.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스파크랩 김하균 선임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 저희 출장을 같이 너무 열심히 도와주셔가지고 앞으로 저희 프로그램 같이 기획하는 것도 파이팅 해주세요.
아, 네, 당연합니다.
네. <laughs> 대만 진출 파이팅!
대만 진출을 위해. <laughs> 화이팅!
저희는 점심을 다 먹고 지금 커피를 한 잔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아, 안에 카페가 있구나.
You want Americano or latte?
아,
Americano, ice Americano, right?
아이스 아메리카노, yes.
Ice Americano.
Yeah.
다 중국스러운 맛이고 그걸 뭐니 뭐니 해도 대박 컵라면은 신라면 아니겠습니까?
야, 안성탕면도 있어요.
Taiwan actually is one of the accelerator residents.
这是我们的，这是视频啊，我们在拍 vlog。
啊，这是视频
你好，介绍一下。
大家好，我是 Joe。
他是 Startup Taiwan 的。我们以后好好说我们的 project。
对，我们会好好做 project。
이렇게 하루에 직원 말고 이렇게 오래 체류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날씨가 좋았으면 더 억울할 뻔했는데 차라리 비가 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진짜 긍정적이다.
이렇게 알아도 안 하면.
잊지 마, 우리 대만에 있다고.
와, 대만이다. 근데 진짜 대만이다.
와, 대만이다.
와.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이제 지하철을 타고
교통카드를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오, 예쁘다.
와, 이게 이지카드라고?
오. 지금 이렇게 카드를 발급받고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저희는 한 정거장 정도 전에 후에 내려서 환승하지 않고 대만의 거리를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늘 하루를 리뷰해보자면 PTA로 가서 스파크랩 타이완과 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타이완 스파크랩이 보육하고 있는 포트폴리오 기업 두 곳을 순차적으로 좀 소개를 받아서 그때 놀랬던 거는 모두 자발적으로 영어로 피칭하기를 선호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모두가 PT를 하는 모두가 엄청 자신감이 넘쳐 보이셨고.
맞아요. 오늘 진짜 많이 배운 날이었고 또 이렇게 환영해주시고 되게 좋게 대해주셔가지고 하나도 불편하지 않게 미팅에만 몰입해가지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던 되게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타이베이에서 가오슝으로 넘어가서 가오슝에 있는 워케이션 센터와 26년도에 거점으로 워케이션 센터를 운영하실 몇 곳을 이제 보러 갈 겁니다. 그럼 저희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3일차입니다. 기차에 탑승했습니다. 저희는 까오슝 주어잉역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 세컨드 스페이스로 이동을 해서 미팅을 진행하고 스타트업 테라스의 현장을 방문하려고 합니다.
드디어 며칠 만에 처음 보는 파란 하늘. 세컨 스페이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Welcome. Nice to meet you.
Hello.
You know, I know in Asian culture there's this thing about the chairs on the sides. Don't worry about that. Don't worry about that. You know? <laughs> I think, well, first of all, welcome. It's my honor to have you here.
Oh.
Would you like to know which ones?
Humble, humble.
한국말로 자기소개해봐, 큐비.
안녕하세요, 큐비입니다. 한국어로 말씀하시니 기쁘네요.
우리는 지금 미래에 와 있습니다.
But we are, and then we are planning to add exactly the same face over here.
와, 너무 신기하다.
선물까지 주는 너무너무 친절한.
So I ordered one Uber.
저희는 두 번째 장소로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만의 판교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你好，我是宋秀妍 XC，叫我 X 就好了。你好，你好。
이제 공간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Let's go.
저희는 이제 까오슝에서 타이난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스타트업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좀 국가 자체에서 개발 구역으로 삼아가지고 새로운 건물들을 많이 짓고 이제 MRT도 연결을 하면서 많은 이런 스타트업들이나 아니면 대만의 대기업들 그리고 외국의 기업들이 와서 이 까오슝시에서 오피스들을 낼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지원하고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타트업 테라스에 입주하는 스타트업들은 그런 주변에 좋은 기업들을 연결을 해주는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투자 그리고 1대1 매칭 프로그램 류의 그런 것들도 좀 지원을 한다고 해서 현재 지금 글로벌 스타트업들에게 굉장히 많이 열려 있고 그런 분들을 저희한테 좀 니즈가 있으면 추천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까지 해주셔가지고 까오슝에 진출을 하고 싶어하는 스타트업들을 직접적으로 저희가 연결을 해줄 수 있는 방법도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와, 이거 맛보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한 두세 입에 이렇게 다 먹었어요. 굿 아이디어 스튜디오라는 곳에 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진짜 완전 local 중심에 있는 느낌인데. 이렇게 welcome drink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저렇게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하고 준비를 해주셨어요.
So it's here, Good Idea Studio, and this place is a co-working space actually. But we are focused on technical stuff. So most of people here are technical guy, a developer, or something doing in IT.
그냥 이런 개방감도 나쁘지 않네요. 그쵸? 엄청 열려있는 이런 것도.
They can stay here, and we also
이렇게 개발자들이나 디자이너들이 와서 업무를 할 때 가족들이 이 공간에서 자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여기 센터의 가장 중요한 지원 사항인 것 같네요.
and also the parents, they can get some kind of from here, and do business. Also have a window, so they can podcast the space here.
And the best thing is that we are for the people who live here and also working.
대만은 정말 친절하고 <laughs> 인싸들만 모여있는 나라인 것 같아요. 저희 반성하고 인싸력을 키워야 됩니다. 워케이션 하려면.
네, 이제 저희는 기차를 타고 다시 타이베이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타이베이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털 노마드 페스티벌에 참석하기로 했는데요. 각국의 디지털 노마드 연사분들이 오셔가지고 디지털 노마드의 방향성과 비전, 목표 같은 것을 이제 함께 공유하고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토론하는 그런 장이 열릴 예정입니다. 저희 팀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기로 해가지고 그 현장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오, 대만은 어느 행사를 가든 이 나이차가 밀크티가 기본으로 세팅돼요. 이거 뭐예요? 고슴도치인 줄 알았어요. <laughs> 뭐지?
밥이야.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작했다고 합니다. 시작했다고 합니다.
台东县县长饶庆饶县长，
那它是由民间以及政府的力量共同去。首先先恭喜我们，还有我们这个观光署。
먼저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신 대만 디지털 노마드 페스트 2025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Wow, please unveil the red carpet. 3, 2, 1, Taiwan. Nice applause to every one of you. Thank you so much for your participation.
폭우 이슈로 이동하는 과정을 담진 못했는데요. 저희는 모든 일정을 끝내고 고궁박물관에 한번 와봤습니다.
사진 한번 찍어야지. 내가 그걸로 찍어줄게.
예쁜 걸로.
<laughs> 스노우로 찍어주시는.
자, 하나, 둘, 셋.
저희는 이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연주님은 이번이 대만 첫 방문인데 아직 곱창국수도 못 먹고 야시장도 못 가고
풍등도 못 해보고.
대만 와서 풍등 안 날린 한국인 변현주가 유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야시장에 왔습니다.
마지막 밤을 즐기기 위해서 야시장에 왔습니다. 진짜 완전 야시장이에요. 너무 신나! 샤샤. 이건 뭐죠?
10개 50원.
뒤돌아서 하나 사고 뒤돌아서 하나 사나요?
안 나가나요, 앞으로?
우와, 목 진짜 길어. 아, 대박!
오! 오! 오!
예! 예! 아, 너무 재밌다.
네, 저희는 이번 대만 출장을 모두 마무리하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워케이션 파트에서는 거점들을 둘러보면서 어떻게 협력하면 좋을지 이야기를 많이 나눴는데, 다양한 거점들을 두고 제주도와 어떻게 교류를 할 수 있는지 앞으로도 더욱 많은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잘 준비해가지고 스타트업 분들이 대만에 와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 또는 이 대만을 테스트 베이스로 다른 동남아 지역이나 동아시아 지역 그리고 유럽과 미국까지 진출하실 수 있도록 한번 좋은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도 만들 계획이니까요.
저희 앞으로도 더 많은 인프라와 그리고 더 많은 지원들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이제 진짜 출근이다.
감사합니다. 안 돼! 안녕!
안녕.
대만 손잡고 미래를 그리네. 같이 가자, 함께 하자, 새로운 길로 떠나자. 제주와 대만 하나 되어 세상을 바꾸자.